에스라가 깊은 절망 속에서 드렸던 통한의 회개를 통해 하나님은 참된 신앙의 사람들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들은 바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두려워 떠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삶의 유일한 기준으로 삼았으며 불순종의 죄악을 자신의 죄악처럼 고통스러워했습니다. 그들이 모인 곳은 웅장한 성전의 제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두려움과 떨림으로 통한의 회개를 드리는 에스라와 함께하는 회개의 자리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두려워 떨며 모여 예배하는 사람들이 바로 참된 예배자입니다. 그들은 형식적인 예배 시간에 맞춰서 모여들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무시되고 있는 현실 앞에 모여서 회개하고 통곡했습니다. 참된 예배의 완성은 외적인 형식을 갖추는 데 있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고 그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며 불순종 앞에서 애통할 줄 아는 회개하는 마음 자세에 있습니다.